아, 오늘은 동성애가 과연 사주에 나올까? 라고 고민을 하는데 매장에 나갔어요. 사무실에. 사무실 딱 나갔는데 어떤 여자가 내 팔을 딱 잡더니 선생님 빨리 상담 좀 해야 된다고.
어,
뭐 상담하고 있는데 내가 이제 쭉 읊어줘요. 아, 그대의 남편은 큰아들과도 같아서 방에 들어가면 나오질 않고 중성적인 성향이 있어서 요리도 잘할 거고. 근데 아침에 내가 생각했던 것 중에서 동성애를 생각했었잖아. 아침에.
음.
남편하고 오랜만에 관계를 가졌는데 성병이 이만큼 걸렸다는 거야.
음.
그래갖고 아, 남편이 게이다.
바람 매도를, 아, 게이다.
그냥 바로 아침에 내가 그 생각을 했잖아.
음,
그러면은 이걸 격물치지라고 하거든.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. 그래갖고 그게 은연중에 나오는 거야.
음, 어, 네.
정확히 얘기하면은
맞아. 이게 말로 설명이 안 돼, 잘.
예전에 그런 어떤 정보들이 그냥 쓱 하다가 훅 이렇게 지나가면서 그럴지도 모른다 했는데 그거 비슷한 행동하면 걔 그거지.
음, 맞아. <laughs> 맞아, 맞아.
그러면 하면은 이제 이렇게.